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홈즈의 차승민 이사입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저 차승민 이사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구리 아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치울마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께서 단박에 아 거기? 라고 하실 것 같은데요. 이 아치울 마을에 있는 고급 빌라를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빌라는 총 열한 세대 있고요. 분양 가능한 세대는 다섯 세대 남아 있습니다. 그중 제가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세대인데요. 복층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루프탑 테라스가 있고요. 또 안쪽에 멋있는 보이드 구조도 펼쳐져 있습니다. 자, 이 아천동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행정구역상 당연히 아천동은 구리로 포함이 되는데요. 직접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학군이 광장학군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서울과의 접근성이 상당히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광장동 쪽은 강변역과도 가깝기도 하고요. 워커힐 쪽과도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생활권을 생각을 하실 때 강변역 테크노마트를 먼저 딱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강변역 테크노마트가 있으니까 다리 하나만 건너면 바로 또 잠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실 생활권도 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잠실 생활권은 롯데월드 있죠. 롯데 제이 롯데월드 있죠. 롯데백화점 있죠. 아산병원 있죠. 생활권이 진짜 괜찮은 곳입니다. 강변북로가 또 맞닿아 있기 때문에 압구정이나 한남동 빠지시기도 굉장히 수월하니까 이런 점 참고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세한 정보는 하단 자막에 전부 기재되어 있으니 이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빠르게 이 예쁜 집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뒤쪽에 제이와이피 집이 있는데요. 트와이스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아닐 수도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laughs>
차차홈즈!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세대의 진입도로 보고 계십니다. 여기 뒤쪽에 있는 다리는 이 빌라, 제가 오늘 보여드릴 고급 빌라 세대만 이용할 수 있는 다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리를 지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는 필로티 구자, 필로티 구조의 주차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는 한 대라고만 아쉽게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전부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필로티 구조이기 때문에 눈비는 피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저는 내부 들어가서 오늘 보여드릴 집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시자마자 바로 한 층에는 이렇게 두 세대 거주하는 방식 보실 수 있으시고요.
지금 주-, 여기 현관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좀 빈티지한 느낌이 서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신데, 그래서 조금 더 멋있는 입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실입니다. 전실은 적당한 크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 신발 보관 많이 하실 수 있게 팬트리 공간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신발장보다 훨씬 더 많은 신발을 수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제가 가리키는 방향에 일간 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와이드한 깨끗한 글래스와 이 블랙 프레임의 조화가 심플하면서도 참 간결한 느낌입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정면으로는 이렇게 벽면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 깨끗하게 입자고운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색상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기 때문에 여기 위쪽에 레일 걸어두시고 액자 하나 걸어두시면 상당히 멋진 집안 분위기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바로 만나실 수 있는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보시다시피 샤워기 마련되어 있고 제가 가리키는 방향, 방향에 환풍시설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언더카운터형 세면대 보실 수 있으시고요. 그 위쪽에 슬라이딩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언더카운터 세면대의 경우 하부층에 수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꼭 필수로 이렇게 슬라이딩장 있어야 되고요. 옆쪽에 보시면 일체형 비데변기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있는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첫 번째 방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이렇게 깊이감 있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는 공용 공간과 바로 맞닿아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적인 영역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설계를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먼저 왼쪽으로 붙박이장 세 칸 이렇게 보실 수 있으시고 전부 페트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옷가지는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게 이렇게 잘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벽면은 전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방향에 픽스창과 이렇게 환기창 보실 수 있고요. 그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완전 숲이 그냥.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 앞에 아치울천까지 흐르고 있다는 거. 그냥 계곡 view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음, 음. 붙박이장 뒤쪽으로는 이렇게 서랍장도 잘, 아니, 수납장도 잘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밑에 부분까지도 전부 수납하실 수 있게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거꾸로 갈게요. 이 방 건너편에 바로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그렇게 복도식 구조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요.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이 다이닝 공간입니다. 식탁은 사 인 정도까지가 가장 무난할 것 같고요. 위쪽으로 심플하지만 아주 간결한 세련미가 있는 식탁 등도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동선으로 되어 있고 이 주방의 브랜드가 굉장히 지금 이천이십이 년 유로쿠치나에서 핫한 스토사. 이태리 건 너무 이름이 어려워. 너무 많아갖고 브랜드가. 스토사 제품으로 되어 있네, 되어 있는데요. 보주, 보시다시피 지금 굉장히 좀 중후한 느낌이고 페트 소재의 필름지입니다. 하지만 나뭇결이 살아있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러움을 느끼실 수가 있고 수납장 끝쪽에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하드웨어 또한 칠십 년 전통의 오스트리아 블럼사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더 깊이감 있는 안쪽으로 오시면 삼성 제품의 냉장 냉동고 보실 수 있고 위쪽에도 수납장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 주부님들이 활용하실 공간 이제 살펴볼 건데요. 위쪽 상판과 여기 미드웨이 전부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 위쪽에 외딴 섬에 또 이렇게 수납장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불이랑 가깝지 않으니까 여기 통조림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드네요. 쿡존을 살펴볼 건데요. 앞쪽에 디트리히 제품의 삼 구 인덕션 보실 수 있으시고 그 위쪽으로 엘리카의 chimney형 후드 보실 수 있습니다. 하부장도 전부 꼼꼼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깊이감이 상당히 깊고요. 그 냄비 보관하시기 상당히 좋고 이렇게 이 단, 일 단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통으로 다 세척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리도구 오염에 있어서도 굉장히 효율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블럼오션 우측에 보시면 끝쪽으로 저렇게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밥솥자리를 두셔야 되고요. 그 밑에 삼성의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싱크볼로는 또 봐야 돼요. 입에 붙지가 않아. 아티녹스. 이게 왜 그랬냐면 여러분 뒤집혀 있었어요. 로우가. 아티녹스의 제품 마련되어 있고 위쪽에 콜러사의 수전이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환기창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안쪽에 매입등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상하부장 전부 꼼꼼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끝쪽으로도 상하부장 전부 잘 마련되어 있고 그 중간에 삼성의 광파오븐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 뒤쪽으로는 다용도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제가 서 있는 방향에 세탁기 건조기를 이렇게 수직으로 배치를 하셔야 되고 그 옆에 보일러도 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프로젝트 창처럼 이렇게 환기가 가능한 창과 픽스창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저는 이제 멋진 거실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휴, 거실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오픈형 구조예요. 그래서 중간에 또 올라가서 보여드릴 건데 보이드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인테리어의 어떤 색다른 점을 느끼실 수가 있고, 아까 보셨다시피 시스템 에어컨 저기 위쪽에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바로 또 이렇게 발코니 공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나가서 느낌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따단 하! 발코니 공간입니다. 이 발코니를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공기 좋은 숲세권을 맞닥뜨리실 수가 있고, 졸졸졸 흐르는 산속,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아치울천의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물이 맑습니다, 여러분. 테라스 공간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아트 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를 아트 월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 공간이 끝이 아니고요, 여러분. 아, 너무 이쁘다. 보이 담기나요? 담겨요? 어, 엄청 이쁘네요. 여기 뒷공간도 이렇게 지금 활용하실 수 있는 곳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 감동을 한 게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여러분 있습니다. 그래서 온 집안을 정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창 같은 경우에 여기 두 군데로 다 배치되어 있고, 여기 창호는 엘지 지인의 삼중 로이유리 아르곤가스가 주입된 시스템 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우, 되게 좋네요. 여기도 아트 월 자리가 되기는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여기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집에서 보실 수 있는 두 번째 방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바로 마스터 룸인데요. 안쪽에 공간이 네모반듯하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는데 상당히 수월할 것 같고, 제 뒤편으로 이렇게 펼쳐진 멋진 아치울의 풍경을 한번 조금만 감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치울 마을은 유동인구가 많지 않아서요. 지금 이렇게 조금 한적하고 고즈넉함이 특징입니다. 위쪽에 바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마스터룸이기 때문에 드레스룸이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요. 제가 서 있는 이 공간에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바로 뒤편에 드레스룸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요. 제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면 돼요.
기역자 형태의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 그렇게 넉넉한 크기는 아닙니다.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매입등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한껏 무디 있는 드레스룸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안쪽 같은 경우 부부 욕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리키는 방향에 원피스형 양변기 마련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 언더형 카운터 세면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 뒤편으로 이렇게 욕조 보실 수 있으시고 그 앞에 샤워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앞에 또 환기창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환풍시설 그리고 욕실 액세서리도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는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빌라인데요. 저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단은 집성목으로 되어 있고요. 핸드레일에 우드 손잡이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계단 올라오시자마자 바로 복층에 마련된 이런 보이드 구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강화유리와 철제 프레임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laughs> 보여지는 느낌이 어, 또 상당히 예쁩니다, 여러분. 여기 테이블, 정말 테이블 딱 두시고 차 한잔 하시는 용도로 쓰시면 이 반대편에 앉으신 분은 이 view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 또 지금 감동한 게 뭐냐고요, 이거. 위층에 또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충분히 활용성이 훨씬 높아졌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루프탑 테라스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나가겠습니다. 와! 와! 야, 여기도. 여러분, 이게 또 이게 아치울의 전경이고요. 바닥은 합성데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연 변형, 뒤틀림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고요. 와, 아, 좋다. 여러분, 아, 여기를 또 보셔야 돼. 한 바퀴만 저 크게 돌게요. 보이세요, 여러분? 이렇게 산이 에워싸고 있어요, 이 동네가. 야. 그리고 지금 이 보시는 마을이 이게 답니다. 뭐 뒤쪽으로 뭐가 더 있는 것도 아니고요. 막 더 개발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인구 내에서 정말 한적한 전원생활 같은 느낌까지 느끼실 수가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베스트입니다, 아치울이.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락의 공용 공간을 살펴봤고요. 바로 앞쪽에는 또 여러분 이렇게 미니 싱크볼과 하츠의 일구 하이라이트가 마련되어 있는 보조 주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거는 이 환기창이나 후드가 없기 때문에 좀 냄새나는 요리는 조금 걱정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바로 왼편으로는 지금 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따로 또 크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라면 정도는 충분히 끓여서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바로 왼쪽에 마련된 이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공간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짠! 여기가 굉장히 특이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그냥 멀티룸? 음, 그냥 그 정도 공간, 누크 인테리어로 활용할 공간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안쪽까지도 다 깊이감 있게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한쪽에 좀 수납장을 그냥 짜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독서하시는 곳으로 좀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는데, 저는 또 와, 황당하다, 진짜 이거 특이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우측에 에어컨 박스까지 만들어 놓은 시스템 에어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저 이거 진짜 짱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또 대박인 게 여기가 마치 리빙 룸, 우리 애기들한테 주어주면 애기들 리빙 룸이 되고, 뒤쪽으로는 애기들 침실로 마치 쓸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아우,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편안한 층고는 아니에요. 성인분들이 쓰시기에는 그렇게 좋은 구조는 아닌데 어린 자녀한테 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고, 이 뒤쪽으로 또 아까 우리가 봤던 테라스로 연결되는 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윈도우 시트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이 방 주시면 아이들의 상상력이 훨씬 더 풍부해지겠죠? 이거 진짜 특이한 것 같아요. <laughs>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돼 있고 진짜 너무 신기해요. 네, 안쪽에 깊이 있는 공간이 그 정도가 나옵니다. 야. 자, 이제 허리를 쭉쭉 펴고 건너편에 있는 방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투어 나오실 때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좀 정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제가 이 부분은 죄송하지만 이렇게 다음에 보여드리기도 하고, 여기가 바로 좀 세 번째 공간이라고 저는 하고 싶은데 사실 여기 층고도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뒤쪽에 보시면 환기창 보실 수 있고 그 앞에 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 침대 두시면 에어컨 바람이 아주 그냥 바로 와가지고 설사하시겠어요. 그만큼 굉장히 시원한 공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뭐 저는 괜찮은데 키가 크신 분들은 좀 답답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 진짜 여기 이쁘다.